김치냉장고 일 등급 비교. 삼성 LG 뚜껑형, 스탠드형 추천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냉장고, 에너지 효율 일 등급, 이십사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Greige 색상이 주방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 지금이 득템 기회. 사 위입니다. LG 디오스 김치냉장고 득템 찬스. 일 등급 에너지 효율은 기본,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맛있는 김치를 오래도록 신선하게. 린넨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도 화사하게 바꿔보세요. 삼 위입니다. LG 오브제 김치냉장고로 주방을 환하게 삼십삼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김치 맛은 물론 에너지 효율까지 일 등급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김치플러스 냉장고로 맛있는 김치 보관은 물론 주방 인테리어까지 업그레이드. 에너지 효율 일 등급에 삼십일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 알뜰하게 장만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할인. 삼성 김치플러스 냉장고로 김치 맛을 up. 일 등급 에너지 효율에 십 퍼센트 환급까지 더해 알뜰하게. 세레네 실버 색상으로 주방